자, 본격적으로 현장 투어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사전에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들을 제가 추려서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증상사의 운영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 투어의 코스 중에는요, 이곳 증상사의 여러 건물들의 내부를 돌아보실 예정이기 때문에 이곳 사찰이 방문객들을 받는 그 정확한 운영 시간대에 맞추셔서 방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구체적으로 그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그 외의 시간, 그러니까 해가 진 이후에도 사실상 이곳 증상사 경내는 오픈이 되어 있어서요. 만약에 도쿄타워를 가시기 전이나 혹은 다녀오신 이후에도 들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 증상사는요, 도쿄의 대표적인 불교 사찰인 만큼 낮에 방문하셔야 이곳의 시그니처인 불상들을 직접 관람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증상사의 경내에 위치한 도쿠가와 가문의 묘소는요, 그 입장 시간이 사찰과는 또 다릅니다. 자, 구체적으로 평일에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